자, 안녕하십니까. 리뷰맨 그녀석입니다. 도착한 지 드디어 하루가 됐는데 이쪽 주변에 불라칸 대학에 돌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상점가에 가가지고 대충 쇼핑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찍은 것들이 이런 겁니다. 지금 소리 들리시는 거와 같이 주변은 진짜 오토바이하고. Hello, Merry Christmas. 한국과 다르게 택시 이용하는 게 아니고 삼토바이처럼 생긴 그 보조석이 있는 삼토바이를 사용하는데 약간 택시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방금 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인사를 나눴네요. 이쪽 사람들 정말 친절해요. 이런 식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업로드가 될지 모르겠네요. 이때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이때까지 리뷰맨 그녀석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Adiós.